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간만에 생활 관련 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지금 듀얼 모니터를 제가 지금 구성을 해놨는데요. 자, 오늘 보여드릴 모니터 기능은 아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우리가 보통 듀얼 모니터를 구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모니터 화면이 이렇게 전환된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지금 우측에 있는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기종인데요. 보시면 우리 보통 어떻습니까? 한글이나 이런 거 문서할 때 이런 문서가 굉장히 긴 경우가 있잖아요. 자, 문서가 굉장히 길면 요 모니터를 지금 가로가 아닌 세로로 한번 세워봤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져본 적 없으세요? 자, 이렇게 세로가 설정이 가능한데요. 자, 문서가 길거나 프로그래밍 코딩을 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프로그램이 길기 때문에 이렇게 모니터를 세워서 쓰는 분들이 꽤 꼭 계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가 이렇게 세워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세워지게 되면, 자, 어떻습니까? 자, 세워지게 되면 모니터 문서 작업하기가 굉장히 편해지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모니터가 세워져요. 자, 이렇게 세워지게 되면, 자, 설정을 한번 해봐야 될 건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설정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자, 오른쪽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디스플레이 설정에 가세요. 자, 디스플레이 설정에 가보시면, 이쪽으로 와 있네요. 자, 일단은 요건 다시 이렇게 좀 돌릴게요, 제가. 자, 디스플레이 설정에 가보시면, 자, 요렇게 디스플레이 설정에 가보시면 이게 모니터 2죠. 자, 모니터 1이죠. 자, 디스플레이 설정에 가셔서 얘를 지금 세울 거니까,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자, 여기 현재 이게 가로 모드입니다. 요거를 세로로 고치세요. 자, 세로로 딱 고치시게 되면, 자, 설정한 것으로 바꾸기 하면 되는데, 지금 여기서는 좀 바꾸기가 어렵기 때문에, 자, 모니터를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 이렇게 모니터를, 자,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운 다음에, 자, 가로가 아니고 세로로 해야 되겠죠? 자, 세로로 이렇게 딱 세우게 되면 이렇게 이제 모니터 쓰기가 이제 편해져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창이 이렇게 가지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모니터가 세워지는 기종도 있고, 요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긴 문서를 제작하거나 혹은 프로그래밍 긴 코딩을 요구할 때 이렇게 세울 수 있는 옵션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